내 인생을 삭제하기 전에, 그러니까 이...
녹화 눌렀어. 자, 안녕하십니까, 오키입니다.
안녕하세요, 개그맨 아니다. 안녕하세요, 생선장사 이문,
<laughs> 어? 사업가, 청년 사업가 이문재입니다.
예, 사업가 이문재입니다. 에, 청년사업가 소상공인.
자, 오늘은 어, 왜 이렇게 했냐면, 카메라 일단 자신의 비친 자신의 얼굴, 그거 말고 성능에 대해서나 칼라나 뭐 이런 것들 한번.
살 엄청 찌게 나오네 나. 좀 부었네 내가. 이거 영화 보는 것 같아. 진짜 영화 보는 것 같아.
요게 요번에 산 캐논의 eos 알 파이브라는 제품인데 정말 영상이 잘 나오지.
왜 근데 향비도 많은데 왜 샀을 때?
<laughs> 다 팔았으니까.
이거 하나 사려고?
<laughs> 일단 그거보다는 오늘의 영상은 여러분들 뭐, 무슨 영상이냐면, 이 녀석이 이제 개그맨을 그만두게 됐어요. 백수가 돼가지고.
아니 그만, <laughs> 잠깐만, 그만둔 건 아니고.
예, 지가 때려친 건 아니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때려쳤는데 <laughs> 사업을 시작한다 그래갖고 지난 몇 개월부터 자꾸 혼자 뭐 한다 그래가지고 이제 또 뭘 할까, 얘는 과연 뭘 할까, 몸을 쓰기 때문에 또 뭔가 운동에 관련된 것들을 하던가 뭐 주먹을 쓰는 걸로 해서 뭐 빛바지 이렇게 빛을 받고 다닌다 이런 걸 할 줄 알았는데 엉뚱한 걸 하더라고요.
<laughs>
<laughs> 사채 이쪽 할 줄 알았는데 <clears throat> 무슨 사업인지 네가 한번 설명해 주세요.
아, 여러분 넥타이 좀. <clears throat>
자, 넥타이. <laughs> 아, 따뜻하지.
오, 뜨겁지 않네. 오, 신기하다. 아, 근데
좀 붙어 붙어 붙어. 응?
이게 여러분 뭐냐면요, 이제 생선을 팔기 시작했습니다.
이문재 갈치! <laughs> 생선 장사.
생선을 팔기 시작했는데 어, 요즘에 조금 이제 아무래도 코로나 사태 이후에 사람들이 이제 먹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민감하게 좀 반응을 하시더라고요. 좀 아무래도 건강한 거, 좀 깨끗한 거 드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그죠. 집에만 있다 보니까 음식을 해먹는 시간이 많아졌죠.
그렇지. 음, 그래서 어떤 게 좋을까? 여러분에게 어떤 제품을 드리는 게 제일 좋을까라고 생각하다가, 대한민국의 청정 지역이면 또 뭐 이제 동해 쪽에 가면 강원도가 있고, 밑으로 내려가면 또 제주가 있고, 왼쪽에 또 서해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주도의 청정 지역에 나는 이제 수산물을 한번 여러분께 한번 선물을 해보자, 그렇게 된 거예요.
많죠.
그래서 예, 생선 장사예요.
이문재 갈치!
<laughs> 생선 팔아요.
생선이면 참 많은데 제주도 하면 또 무슨 생선을 팔길래?
예. 뭐 지금 갈치 팔고 있어요. 지금 갈치가 제철이에요. 이게, 이게 방송이 뭐 내년에 나가는 거 아니잖아. 지금 갈치가 <laughs> 제철이에요. 지금 갈치가 제철이고, 좀 더 있으면 이제 구월 넘어가면 이제 고등어, 그리고 십일월 넘어가면 옥돔, 이렇게 이제 순서가 있는데, 지금은 갈치가 제철이라서 딱 가-, 제철 갈치만 가지고 팔고 있어요.
음. 어, 지금 네이버 스토어를 제가 들어가 봤는데 어, 회사 이름이?
거짓 사진, 거짓 사진이 있긴 한데, 회사 이름이 이제 프레쉬 아일랜드.
회사 이름 뭐죠? 프레쉬 아일랜드.
예, 깨끗한 나라, 섬.
어, 검색은 이문재 갈치를 검색하면 되고,
예, 이문재 갈치 치면 되고, 이문재 띄고 갈치 쳐도 되고.
이문재 갈치!
그러면은 이제 갈치가 쭉 나옵니다, 여러분. 그리고 좀 제가 이름 걸고 하는 거니까 좀 믿고 드셔도 되고, 그래도 또 의심이 간다 그럼 리뷰 보시고 결정하셔도 되고, 리뷰도 읽는 재미가 있어요. 제가 댓글을 좀 재밌게 달아주기 때문에.
일단은 여러분, 제가 지금 이걸 왜 켰냐면은 요즘 유튜브 그 협찬 이런 게 많은데 네가 나한테 갈치 주면 그것도 협찬이지.
나 살 왜 이렇게 쪘어, 근데? 아, 그럼 형 이거 말해야 되는데 광고라고?
어? 아니 그러니까 나는 협찬은 말 그대로 우리 제품을 음.
협찬과 광고의 차이는 뭐야?
예를 들면 거지. 이게 이문재의 갈치에서 어 유튜브 헬로키님 저번에 저희 갈치 나왔는데 이거 한번 맛 보시고 괜찮으면 리뷰해주세요.
음.
이게 협찬.
음,
그리고 이제 광고는 우키님 요번에 저희가 갈치를 런칭하는데 우키님께서 이거를 가시 없다 그러고요, 무조건 살만 있다 그러고요, 그리고요 이거 무조건 맛있다 그러고요, 다른 건요 뭐 언급하면 되는데 일단 고등어나 다른 그 생선들에 비해서 무조건 우리 프레쉬 아일랜드 제주 갈치가 최고예요.
음, 아, 음, 최고다.
이렇게만 영상을 해주시면 얼마예요?
음,
천만 원?
음, 음.
이러면은 아 진행 가능합니다. 이런 느낌이죠.
아, 받았는데 광고 아닌 척 했다고 이런 말들이 좀 많이 있다 하더라고요.
어차피 저는 광고가 안 들어오기 때문에 <laughs> 저는 광고를 만들죠.
우리, 우리 프레쉬 아일랜드 광, 아, 맞다. 형 광고를 만든 사람이잖아.
저는 광고를 제작하다 보니까 사실 뭐 광고가 들어오지는 않아갖고 이런 문제에서는 조금 이제 좀 한 발짝 뒤에서 보고는 있는데, 이게 또 이제 애매한 거죠. 문제가 저에게 갈치를 형 먹어봐 선물로 줬어. 영상을 안 찍으면 선물이야. 근데 영상을 찍으면 협찬이 되는 거죠. 이런 아주 공정하지 않거나 혹은 깨끗하지 않거나 뭐 이런 어떤 문제들로 또 이게 이슈가 될 수가 있는데, 저는 그래도 얘한테 받을 겁니다. 딱새우랑. <laughs> 왜냐면 영상을 지금 제가 찍어주는 이유는 고생 무지하게 하거든요. 진짜 불쌍해요 여러분. 진짜 얘가 티비에서 볼 때는 막 웃기고 막, 막 재밌는 모습 하는데 얘 진짜 불쌍한 애예요. 진짜 몸도 지금 싸움 지, 지키려고 이거 몸 키워갖고 이거 어디 가서 쓸데도 못하고 이거 때리지도 못하고 진짜 어디 가서 맨날 <laughs> 맞기나 맞고 진짜 얘 진짜 불쌍해요.
생선 잡는 데 쓰고 있어요. 생선 잡는 거.
그래서 진짜 이문재 갈치가 검색어에 오를 일은 절대 없고, 이 영상으로 여러분들이 뭐 갈치를 먹고 사고 이러진 않겠지만은 좀 딱새우를 준다고 하죠.
이문재 갈치!
언제까지 줄 거예요? <laughs>
딱새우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 이제 오픈한 지, 제대로 오픈한 지 아직 일주일도 안, 이게 영상 찍은 기점으로 한 삼 일 됐나?
그죠?
한 사 일 됐는데 저희가 팔월 삼십일일까지 딱새우 이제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네이버 스토어에 들어오셔서 저희 제품 이제 구매하시고 스토어 찜 눌러주시고 댓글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 저희가 이제 추첨을 통해서 어, 딱새우 일 킬로그램 정도 보냅니다.
추첨을 통해서 한다고요?
네.
무조건 주는 게 아니라?
아니, 근데 리뷰가 많이 없어갖고 지금 쓰면 다 줄 것 같아요.
이문재 갈치!
<laughs> 지금, 아, 이제 왜냐면 오픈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지금 몇 개 나가긴 나갔는데 여러분들 리뷰를 이제 지금 다섯 분인가? 여섯 분인가 밖에 안 쓰셨더라고. 근데 그 정도면 다 나가지 뭐.
그러면은 <laughs>
<laughs> 아, 지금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지금 사면 딱새우 한 박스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자존심 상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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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그러면은 내 채널에는 어쨌든 이게 올라가는데 우리 HELLO UKY 채널에는 딱새우 두 박스, 두 박스로 갑시다.
아, <laughs> 아, 그래요. 여기서 구매하시고, 네, 여기서 구매하시고, 우키 형을 통해서 구매하시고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여기서 구매하시는 분들은 링크 따로 있나요? 제 거 뭐 그러면은?
아니요, 그냥 형한테 연락 주세요. 형이랑 저랑 뭐 자주 붙어 있어가지고.
아니 여기도 내 연락처를 몰라서.
아, 맞구나. 그러면 형 댓글 달고 메일 주시면 안 되나?
아, 메일로. 그러면은 저한테 메일이나 아니면 여기 프레쉬아일랜드 쪽에다 메일을 보내서 HELLO UKY 채널 보고 갈치를 샀어요 라고 얘기하면은 딱새우를 두 박스를 보내줘야 이게 홍보가 되거든요.
이문재 갈치!
그렇게 처음에는 장사를 그렇게 해야 돼요.
근데 처음에 이렇게 돼요, 아마 여러분.
어차피 <laughs> 내 것도 조회수가 오백 나오면 많이 나오는데 갈치를 사드시는 분은 한 열 명 될까 말까라고.
여러분들 안 드실 것 같은데.
열 명도 안 되셨기 때문에.
형 거 거의 남자들 채널이잖아. 여자분들, 그 드시는 분들, 아, 어머니 선물로 보내시려나?
그럼 난 또 어머니가 나오기 때문에 또 이렇게
아, 추, 아니, 추석 선물이나 효도 선물로 하면 저희가 또 이제 구성 패키지를 또 따로 좀 해놨거든요. 근데 그것도 있고.
진짜 두 박스는 줘야 홍보가 된단 말이야.
음. 그래, 그래요.
어차피
이벤트를 떠나서 정말 이제 HELLO UKY 채널을 보고 구매를 하신다. 그럼 이제 어차피 이제 구매하시면 제가 바로 알아요.
<laughs>
구매하시면 바로 알아요. 제가 바로 알기 때문에 네, 우키 형을 통해서 메일을 통해서 조금 알려주세요.
바로 알기 때문에.
그럼 제가 또 그냥 여러분에게 또 소정의 상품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뭐 딱히 힘이 있고 뭐 권력이 있고 뭐 제가 유명한 뭐 유튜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동생이 사업한다는데 도와주는 마음이 또 이렇게 있어야 어? 또 얘가 또 열심히 해갖고 저한테 뭐라도 하나 주지 않겠습니까?
이문재 갈치!
저는 갈치보다 사실 광고를 받기 때문에 이 친구의 어떤 그 회사, 이 광고 제가 다 독점을 할 겁니다. 대한민국 갈치 광고, 고등어 광고, 또 뭐였죠?
옥동 광고.
옥동 광고 이런 것들 제가 다 해가지고 한번 좀 이렇게 돈을 좀 벌어보고자 또 이게 미리 이렇게 떡밥을 깔아놓는 건데, 아무튼
그러면은 형, 지금 아직 우리가 너무 초, 초기고 우리 회사 잘 됐지, 이제 뭐 오픈한 지 뭐 삼 일, 사 일 됐으니까.
음, 음.
근데 이런 신생 회사 같은 경우에는 광고 이렇게 조그맣게 뭐 인스타용이나 이렇게 해갖고 일 분 정도 컷 만들면 얼마, 얼마 정도?
돈을 떠나서 일단 제작비는 만 원에도 가능하고 십만 원, 백만 원, 천만 원 이렇게 또 가능한 거야.
아니,
그러니까 이 광고라는 게 사실 지금 우리 유명하신 먹방 유튜버들 그분들한테 그냥 팍팍 보내버리면은 이분들이 마음에 심적 부담.
음,
어, 이거 협찬인가? 아 뭐야 이문재 갈치? 아 이제 요즘 이제 이런 식이지만 좀 이게 지나고 나서 정말 승부로 정말 퀄리티 제품 소비자들이 갈치를 먹고 와 이거 이문재 갈치 정말 너무 와 문재님 팔등만 해요.
음,
너무 맛있어요. 이런 것들이 나와줘야 이제 사람들이 믿고, 그지?
네, 팔동만 원 괜찮은데.
그럼 이제 먹방 유튜버들이 이제 그걸 보고 아 이문재 갈치는 정말 신뢰가 가는구나.
이문재 갈치!
내가 사서 광고가 아닌 것처럼 포장하는.
근데 저희가 말씀드린 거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주도 갈치 아마 검색하시면 여러분이 왜 이렇게 비싸 하실 거예요.
아, 정말 비싸.
<clears throat> 진짜.
저 방금 놀랐어요.
네, 왜 이렇게 비싸 하실 거예요? 왜냐면 보통 여러분들 아시는 갈치가 한 손가락 세 마디? 네 마디 되는 거 약간 이런 갈치거든. 작은 거. 근데 여러분 제주도 한 번이라도 여행 가서 뭐 제주도 뭐 갈치찜이나 구이 드셔보신 분들 아시잖아요. 이만한 크기 나오잖아요. 근데 그런 갈치를 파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또 가격 검색해 보세요. 그럼 저희가 <laughs> 그중에 좀 싸요. 일단은 좀 싸게, 싸게 많이 드리자.
예, 싸게 많이 드리자 해서 유독 이제 저희가 조금 조금 가격, 물론 그쪽에서 안 좋아할 수도 있지. 보통 기본 가격이 있는데.
그리고 그럼요. 그리고 초심이라 어, 어차피 스타트업은 처음에 다 퍼줘야 돼.
근데 네.
망할 것처럼 퍼준 다음에 한 삼 개월, 육 개월 정도 되면은 이게 이제 보입니다.
음, 음.
길이.
네.
빨리 접을지 계속 해야 될지.
그리고 중요한 건 가격이 좀 변동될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건 왜냐면은 이제 항상 갈치가 이제 배에서 잡아 들어오기 때문에 그때그때 시세에 따라서 조금씩 변하긴 하는데, 저희는 웬만하면 좀 저렴한 가격으로 드리려고 계속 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직접 가서 잡으면 더 싸지 않나요?
근데 많이 못 잡아보니까. 아, 이제 갈, 갈치 여러분 진짜 보시면은 아마 협판, 합, 뭐야 이거 업판장이나 못 가보셨을 건데 눈이 부십니다. 진짜. 와, 어머, 나 처음, 처음 그런 광경을 봤거든.
갈치는 그 은색 정말 화려한 그 실버 톤이 딱 마치 맥북과도 같아.
너무 아름답더라고 진짜. 어, 그러니까. 아니, 아니, 아, 이래서 어쩔 수 없어. 이래서 어쩔 수 없어. 맥북 가지고 왔다고?
<laughs> 맥북의 실버도 다 갈치 그거 비닐 떼가지고 코팅을 한 거죠.
음, 오늘 이거 좋네.
아, 오늘 좋죠 이거.
오늘 좋아.
오늘
근데 진짜 바짝바짝한 게 눈이 부시거든요. 진짜 아름다워요, 갈치가.
갈치는 또 회도 성질이 고약해가지고 바로 쳐야 되죠.
바로 이제 쳐야죠. 그 자리에서 바로 쳐야죠. 기가 막히죠, 그것도. 근데 이제 회는 서울까지 올릴 수가 없, 없어가지고 배, 배, 배에서 잡은 거 그대로 잡은 거 바로 올립니다.
아, 정말 무조건 그냥 생갈치 잘라갖고.
그 상태로 저희가 보내드리는 거예요.
자, 근데 그 메인 사진 있잖아요. 프레쉬아일랜드 사진.
이문재 갈치!
저거 이제 왜 저따구로 찍었어요? <laughs> 왜 입을 오? <laughs> 어떻게 된 건지 한번 해명 좀 해주시죠.
전날이 이제 저희 직원들이 저한테 사진 한번 찍자 그랬는데, 근데 전날이 이제 아침 생방송하고 그나마 화장돼 있는 날이었어요. 그러니까 어, 그나마 이제 평상시에 제가 알겠잖아, 형. 나 맨날 추리닝만 입고 다니잖아.
지금 딱 이런 모습이죠.
예, 저 절대 안 꾸미거든요. 진짜 어디 일 있을 때 말고는 절대 꾸미지 않는 사람이라서.
일이 없어서 안 꾸몄지.
음.
<laughs>
근데 이제 저, 모처럼 저거 입고 왔, 오니까 이제 막, 야, 이, 오늘입니다. 사진 찍어야 됩니다, 대표님. 그래갖고 사진 찍었지.
아, 정말 근데 표정이 저는 솔직히 사고 싶었는데 <laughs> 사고 싶지 않은.
아, 줄게, 형, 그냥.
아니, 저, 저 협찬 안 받아요.
왜?
저는 삽니다.
아, 광고, 광고 받아?
저는 지금 여러분들 제가 그래도 형이니까 이문재 갈치를 검색을 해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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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하지마.
아니, 검색 지금 보니까 뭐 십만 넘는 것도 있는데,
검색만 해, 하지마. 십만 원 넘는 거는 이제 큰 겁니다. 정말 큰 사이즈. 이제 뭐 십이, 십삼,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아마 이렇게 잘 모르실 건데, 비싼 거면 큰 거예요. 그러니까 갈치 크기가, 그러니까 비싸다. 그러면은 이게 통이 두껍고 갈치가 큰 놈, 그리고 작다, 작은 놈은 이제 좀 그보다 사이즈가 작은 놈, 이런 순서라고 보시면 되는데, 작은 놈도 <laughs> 작은 놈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너와 나의 차이인가요? 작은 놈은 어떤 나 같은 좀 여리여리하고 약간 이렇게 가늘이고.
그래, 어찌 보면 약간 그런 거지. 예, 근데 살밥이 있는 거는 큰 거. 근데 작은 오백, 오백 그램, 오백오십 그램짜리만 사도 살밥이 좋아요. 두껍고. 애기들 또 그리고 어르신들 같이 계신 분들이니까 좋고, 효도 선물 같은 걸로 추석 선물, 명절 선물로 좋고.
음, 추석 선물에 갈치 이렇게 또 많이 나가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아, 그쵸. 그럼 또 좋죠. 그래서 저도 이제 그때 좀, 왜냐면 여러분 모르겠지만은 오늘 이제 촬영 때문에 서울 올라온 건데, 촬영 없는 날은 저 제주도에 있어요.
이문재 갈치!
그 제가 직접 따오고 가져, 가져오고 <laughs> 포장하고 이래갖고 택배 같이 다 보내요. 제가 보내요. 제가.
아, 스타트업은 그렇게 해야 돼요.
예. 예. 그래서 제 인스타그램 뭐 개그맨 이문재라고 있는데, 제 인스타그램 보시면 제가 제주도에서 하고 있는 거 여러분 다 보여요. 실시간 냉동 창고에서 라이브도 하고 그래요.
자, 여러분들,
냉동 창고 라이브는 진짜 하다 손 얼어가지고 아, 다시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하지.
제가 이 문재하고는 정말 십 년 넘게 거의 이십 년 가까이 알고 있는 동생인데, 개그맨 되기 전부터 열심히 살았고, 진짜 이거 생선 장사 아니면 얘 할 거 없어요.
아, 그럼 형은
얘 정말 갈치 아니면 방법이 없습니다.
이제
이거 뭐 능력이 다른 것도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개그를 저보다 잘하는 것도 아니고, 진짜 유일하게 하는 건 힘이랑 생선 잡는 거 이런 거 정말 잘하기 때문에, 자, 자전거 타는 것도 새로 또
내가 사업한다니까 사람들 전부 다 또 뭐 권투장 열고 이런 거 할 줄 알더라고.
<laughs> 그렇죠.
그래, 아, 그래갖고 이제 권투장 안 한다고.
음.
그 생선 판다 그랬더니 전부 다 감을 못 잡더라고. 뭐 갑자기 왜. 근데 좋은, 그러니까 저희가 생선을 판다고 했던 이유는 뭐냐면, 지금은 이제 생선만 팔지만 조금 더 있으면 이제 다른 것들도 많이 가져올 거거든요. 좋은 것만 드리고 싶어서.
그럼 앞으로 계속 이제 그 리스트는 늘어나겠네요.
아, 점점 더 이제 이제 뭐 이제 계절이 바뀔 때마다 품목이 계속, 그러니까 원래 고정적인 품목이 있지만은 계절이 바뀔 때마다 좀 더 좋은 품목들이 올라올 거예요. 제철 품목들이 올라올 거예요.
음.
그게 제일 좋거든, 사실 제철 나는 게.
보통 맨날 영상 앞에서는 뭐 우리끼리 정말 최고다라고 하는데 단점도 있을 거 아니에요. 단점 한번 네 입으로 얘기해 주세요.
아, 먹다가 이거 리뷰에 쓰신 분이 얘기해 주더라고요. 정신없이 먹었대요. 그 정신을 못 찾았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미안한 거야. 내가 얼마나 맛있었으면 정신을 못 찾겠냐고.
이문재 갈치.
그게 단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정말. 그럼 다, 다, 일단 저도 여러분들 나중에 저희 어머님을 모델로 해갖고 이, 이문재 갈치를 한번 먹어보고 진짜 신랄하게, 어, 진짜 저는 뭐 협찬이고 뭐 광고고 저는 냉정한 사람이에요.
아, 좋지. 아, 그럼. 음.
저는 솔직하게 얘기할 겁니다. 갈치 어떤지 한번 나중에 한번 딱새우 저 마이 딱새우.
아, 좋지. 딱새우는 내가 직접 해드릴게, 가서. 그리고 팔월 넘어서 팔월, 구월쯤에는 이제 제가 직접 배송 이벤트를 할 거거든요.
아, 직접.
아, 제가 직접 배송 가는 거.
아, 제가 카메라 들고 따라다니겠네.
어, 형 시간 괜찮아. 형 와주면 너무 고맙지.
네, 알바비 주면.
어, 딱 갈치 또 줄게.
네.
예, 우리, 우리는 이제 갈치로 계약을 해야지.
자, 저는 이제 평생 갈치만 먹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예. 예. 그래서 아마 혹시 또 개그맨 이문재가 실제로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제 요, 요 딱새우 이벤트 다음 이벤트 때 또 주문해 주시면은 제가 직접.
때리지만 마세요.
야, 왜 이렇게 부었어 근데? 갈치 파는 사람이 얼굴 옥돔 같이 생겼다.
자, 아무튼 지금 카메라 이렇게 찍고 있는데, 오늘은 카메라도 이렇게 또 장시간 또 녹화를 해보는 거예요. 이 카메라가 사람들이 장시간 녹음하면 뜨거워져서 꺼진다고 그렇게 지금 이슈가 있는데, 그런 카메라를 지금 갖고 이렇게 지금 어, 십팔 분이 다 되도록 지금 찍고 있는데 괜찮아요.
음. 안 뜨거운데?
이거는 뭐다? 어, 이거는, 어, 요 정도까지만 쓰기엔 딱 좋은 영상, 딱 좋은 카메라다.
eos r5.
음, 카메라 정말 좋죠?
아니 근데 이거 대포 같아. 뭐 앞에 이거 엄청 크네.
<laughs> 앞으로 이걸로 영상 많이 찍을 거니까 마지막으로 프레쉬아일랜드 딱 광고 한번 해주세요. 마지막 자, 대, 청년 사업가 같이 깡패같이 말고요.
아니, 나 손을 딱, 손을 딱 모은 거야.
<laughs> 이게 없어 보여야 돼요.
안녕하세요. 프레쉬아일랜드 대표 개그맨 이문재입니다.
고객 여러분, 항상 신선하고 깨끗하고 건강한 우리 제주도 갈치만 제가 선별하고 뽑아서 여러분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르겠지만 제가 일 대일 면접을 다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잘 배운 놈인지, 운동 열심히 해서 건강한 체력을 갖고 있는지 확인해가지고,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죽어 있는 게 아니에요. 낚시 올 때 제가 당수로 때려가지고 기절시킨 거를 그대로 얼린 거예요.
이문재 갈치!
그러니까 여러분은 <laughs> 죽은 갈치를 먹는 게 아니라 잠깐 기절해 있는 갈치를 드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만큼 <laughs> 신선하다는 거죠.
자, 많이 구매해 주시고 정말 예, 제가 먹어보시고 여러분 마음에 안 들면 또 안 사도 되고 뭐 안티 의견 다 봤죠?
많이 구매해 주시고. 예, 안티, 그러니까 후기, 안 좋은 후기 쓰셔도 괜찮아요.
어.
그리고 전화번호 꼭 남겨주시고요. 예, 자, 야, 너, 아니, 주먹이 갑자기. 전화번호 꼭 남겨주시고, 예, 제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또, 예, 자기 본인 계정으로 꼭 연락주세요.
음, 정말 좋네요.
맛이 없으면 맛이 없었다 이렇게 주소 남겨주시고.
자, 오늘 <laughs> 영상의 주제는 갈치인데 사실 요거를 해보고 싶었거든요. 에이치큐로 지금 찍었을 때 지금 이십 분까지 찍었는데 아직 발열이 없는 것 같아요. 발열이 날 때까지 찍어보려고 하고 있는데 뭐 더 이상 할 말이 없으니까 그냥 여기서 딱 끝을 내고, 아무튼 뭐 갈치 홍보는 실컷 했던 걸로 어떻게 여한이 없죠?
아, 음, 야, 진짜로. 아, 형 너무 고맙고 항상 사랑하고.
음, 이문재 갈치 여러분, 정말 이문재 갈치 여러분, 갈치하면 이문재, 이문재하면 갈치.
이게 되게 되게 이게 사람 팔자가 참 그렇다. 아, 이 문제는 두근두근 대한민국 썸남의 최초 아니면 이런 거 되게 그런 거 듣다가 그, 그런 게 있잖아. 약간 설레임의 남자 이문재 갈치 갈치하면 이문재 약간 이런 거 들으니까 뭔가 약간
이문재 갈치!
어?
좀
이제 구월달에는 이문재하면 고등어, 어?
고등어
이제 십일월 달 되면은 옥돔 이문재, 요런 것들.
옥돔 이문재 할 거 아니야.
여러분들 정말 여러분 저의 채널에 정말 정체성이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것 같지만 다 연관되어 있습니다.
이게 잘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지금 뭐 카메라 테스트 돼 있죠. 또 제가 이제 조만간 리뷰할 난라이트 조명 지금 이거 썼죠. 갈치 들어갔죠. 저 썰 들어갔죠. 정말 완벽합니다.
이건 영화 보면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막 취 하는 거 맞지?
아, 그렇죠. 이게 그 아주 멋있는 조명인데, 음.
이거 어디다 쓰는 거야, 근데?
아이, 그 나중에 리뷰를 보라고.
아.
음. 자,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이오에스 알 이십 분 동안 이오에스 알 에이치큐 버전으로 지금 찍어봤는데요. 뭐 잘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자, 이상 프레쉬아일랜드 스타트업 대표 이문재 대표님을 모시고 갈치하면 이문재, 이문재하면 갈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이문재 갈치!
아, 한마디 또. 혹시 또 뭐 요식업 하시거나 이자카야나 이런 데 하시는 분들 뭐 술안주로 딱새우나 아니면 갈치 고등어 옥돔 이런 거 이렇게 업체랑 계약 맺고 하고 싶은 분 있으면 또 따로 연락 주세요. 그럼 그건 또 좀 더 잘 맺을 수 있거든요.
음.
지금도 몇 군데 하고 있는 곳들이 있어가지고 네,
나 밑에다가 링크 걸어줄 테니까 음, 열심히 살아라. 음. 아, 우리 구독자분들은 딱새우 두 박스.
미리 꼭 말해주세요. 네.
<laughs> 자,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이문재 갈치!